현재 기온은 영상 한 십삼 도 됩니다. 여기 보시죠? 분비나무 보이시고요. 가무나무도 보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서산을 넘어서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. 오늘도 송라하고 송상황이 목표입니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이게 조금 기름개구리야. 자, 보시면요. 올챙이가 지금 깨날라 하죠? 깨난 건 깨난 놈들은 깨나고, 야, 야, 바글바글바글하네. 기름개구리죠. 아, 움직이죠. 올라간 처음부터 분비나무가 죽어서 너무 바람이 넘어서 길을 막고 있습니다. 밑으로 통과해서 오, 어휴, 엄난한, 엄난한 산행 되겠습니다. 오늘도. 어이치, 저 길 다 막고 있습니다. 아, 올라가 보겠습니다. 두릅도 이제 철이 다 지났습니다. 다 피워버렸습니다. 두릅. 아, 맛있는 두릅 철 지났습니다. 지났습니다. 보이시죠, 송라. 이거 분비나무거든요. 요, 송라 보시죠. 여기도 있고요. 오, 이것도 조가 되었습니다. 분비나무 쪽 뿌려, 뿌려 죽었죠. 죽은 건데요. <gasps> 여기 많네요. 오, 이거 오늘 따라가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이 정도 좋, 좋았습니다. 한 나무에서 아침에 소랑이가 한번 와가지고 좀, 좀 척척합니다. 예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또 이상한 거 찾았네요. 피라, 피라. 제가 이름 지은 거 있거든요. 피라. 피나무 송라, 피라. 이거 보이시죠? 여, 여기도 있고요. <laughs> 피나무, 이거 피나무인데, 피나무. 피나무인데, 여기 왜 붙어있네요. 따볼까요? 이거 보세요. 요. 딱 붙어있습니다. 이게. 사고 있어요. 요. 피라. 요. 보세요. 요. 피라입니다. 피라. 아. 보시죠? 이거 제가 처음 발견한 겁니다. 이거, 이거 피라입니다. 피라. 피나무 겨우살이. 피나무의 피는 송라. 피라입니다. 피라. 여기 있습니다. 이것도 따가 다 하겠습니다. 피라. 저 보이죠? 다 했습니다. 다 했습니다. 와, 이거 맞네, 여기. 이게요, 가무나무 죽은 건, 큰, 죽은 건데 엄청 크거든요. 이게 바람이 넘었어요. 가네요. 보세요, 송라. 오, 이것도 또 따가 되겠습니다. 이 나무에 많겠네요. 어, 따가겠습니다. 여기 있죠. 어, 저쪽도 있고요. 어, 많습니다. 이거 가무나무 죽은 거예요. 오, 이거 다 따가면 되겠습니다, 오늘. 오케이.
얼마나 긴가 보십시오. 요. 우와, 길죠? 엄청 깁니다. 이 영 보이시죠? 여기 제가 보여드릴까요? 설명해 드릴까요? 한마디, 마디 보이시죠? 마디. 이 한마디가 일 년, 일 년 자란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엄청 자란 겁니다. 오래된 거. 살아서 바람에 넘어져 죽은 가물나무에서 많이 땄습니다. 아, 맞아. 이 나무, 이 나무. 오. 저 나무 뒤에 뭐, 뭐 있는가 또 가보고 이쪽 올라가겠습니다. 와, 이 큰 가물나무가 바람에 넘어졌습니다. 오, 이 뒤에 뭐가 있을까요? 혹시 뭐 있을까요? 송군봉 같은 거. 이거 보십시오. 이게 가물나무. 우와, 엄청납니다. 이게 하나, 하나 화면에 안 들어오네요. 얼마나 큰지. 예, 여기서 한번 송군봉 있을까 찾아볼까요? 뭐가 하나도 없습니다. 하나도. 그냥, 그냥 다 뿌리입니다. 그냥 뿌리만 있습니다. 요상한 생각 하나도 없습니다. 에이, 그냥 가겠습니다. 올라가겠습니다. 아. 보이시나요? 말굽 큰 거 하나, 그리고 두 개. 오, 피나무 말굽 이거. 아, 그 옆에 하나, 가운데 하나 있고, 세 개. 어, 저 멀리 있거든요. 예, 가보지도 않겠습니다. 따지도 않을 건데, 안 가져갈 건데, 뭐. 가봤다 뭐 필요 있겠습니까? 안 가겠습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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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십시오. 소나무 다 남아서 하나, 밑에 두 개, 저기서 세 개, 네 개. 어, 소나무 다 남아서 이렇게 안 보여도 보입니다. 예, 안 따겠습니다. 봄 되니까 일엽초도 쫙 폈네요. 그죠? 보시죠. 쫙 폈죠? 일엽초군요. 여기 자작나무인데요. 폈어요. 어. 자작나무 일엽초. 이렇게 핍니다. 봄 되면. 겨울 되면 이게 딱 오므러졌다가 봄 되면 이렇게 쫙 피어요. 예, 일엽초. 왜 일엽초인가 하면요. 입, 입이 하나면 입이 하나. 그래서 일엽초입니다. 보시죠? 저거. 검은, 가운데 검은 거 저거. 가운데. 송송황이거든요. 다 썩었어요. 껍질이 다 벗겨져갖고 다 썩었습니다. 이게 가무나무인데 송송황 죽었습니다. 딴 보이시죠? 자작나무 말굽버섯. 오, 쫙 있거든요. 나무가 뿌려서 죽었는데요. 그 밑에 죽은 것도 있고요. 자작나무 말고요. 저것도 안 따겠습니다. 여기 잎을 보이시죠? 잎을 쪼그라매요. 빡죽대. 여기서는 빡죽대라고 하거든요. 만큼 여기 군락인데 빡죽대라고 그러는데, 여기 잎을 안 먹고 이 대, 대를 먹은답니다. 대. 대 한번 끓여볼까요? 어, 어, 대가 말라. 사각사각 하겠는데요. 대참 먹으면 사각사각 하겠어요. 대요, 대. 이걸 먹은다며. 이 대. 빡죽대라, 빡죽대.
근데 이건 한국말로는 뭐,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. 한국말로는. 예, 가서 알아봐야겠습니다. 조금 산시금치, 무쇠. 그래서 무쇠라고 한국에는 산시금치 한답니다. 이것도 막 무쳐 먹으면 맛있습니다. 데쳐 먹으면 산시금치, 무쇠. 여기도 있네요. 작약, 백작약, 백작약, 작약, 작약. 여기도 저 많네, 작약이요. 보시면 아이고, 작약 많습니다. 백작약, 백작약. 아직 꽃만 올라요. 안 터, 안 터트렸네요. 백작약이, 백작약이, 작약, 개삼, 작약. 신버터, 신버터. 이거 봤으면 산삼 뿌리요. 오, 산삼 좋습니다. 속았죠? 산삼 아닙니다. 이거 저겁니다. 가시오가피입니다. 속지 마세요. 이거 보십시오. 말구 자작나무 말고 저 위에도 있고 저거 자작나무 버섯이군요. 어, 말구 안 따가겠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, 보십시오. 이것은 저겁니다. 자작나무 버섯이요. 또 하나, 또 하나 있어요. 자작나무 버섯. 암세포를 일주일 만에 주겠다는 그 버섯입니다. 자작나무 버섯이요. 이건 따갈까요? 찾았습니다. 보시죠. 차가워서, 차가워서. 자작나무요. 차가워서. 이쪽은 좀 생길, 지금 생길라고요. 이쪽은 지금 생겼거든요. 어, 좋습니다. 이거 따가 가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오리지널 자작나무 차가워서. 나와서 탁 치면 떨어집니다. 오! 살살 빼보세요. 안 빠지게. 오! 오, 봅시다. 어, 좋습니다. 아, 색깔 좋죠. 어. 됐어요. 그 놔두면 그만 놔둬요. 그거 생길라요. 놔둬요. 그게. 아, 조금이에요. 좋습니다. 이거 따가 다 했습니다. 아. 이쪽으로 멧돼지 하면 큰 건 도망갔거든요. 엄청 빨리 도망가서 <laughs> 못 찍었는데요. 어, 멧돼지가 사람 보면 도망가네요. 안 덤비고. <laughs> 일로, 일로 쭉 도망갔습니다. 밑으로. 와, 빠르게 빠릅니다. 아, 너무 빨라서 못 찍었습니다. 됐습니다. 저 자작나무버섯 아무튼 일주만 주고 자작나무 버섯입니다. 따볼까요? 어휴, 오, 쫀쫀쫀쫀하고 안 따지는데요. 어우야, 어우야, 땄습니다. 자작나무 버섯입니다. 산까지 올라가려고 그러는데요. 어, 너무 멀어요, 너무 멀어요. 오, 저기 한 천이백 미터 되겠는데요. 너무 멀어, 너무 멀어요. 여기서 점심 먹고, 어, 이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예, 저거 소라 많은 데 내려가겠습니다. 오, 저건 너무, 너무 높습니다. 자, 이제 한 시 됐으니까요. 점심 먹겠습니다. 우유 하나에 떡 하나. 오케이, 이게 우리 점심입니다. 점심 먹고 저희가 올라가겠습니다. 예. 이거 완전히 낭떠, 낭떠러지. 오, 오, 이렇게 내려가 보겠습니다. 내려가서 저쪽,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요. 내려왔습니다. 여기 시원한 계곡물에서 물 한잔 먹고 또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작약. 이거 안 폈네요. 꽃망울. 꽃망울 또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피거든요, 여기. 이제 안 폈습니다. 작약. 이게 뭔지 아시겠죠? 차가버섯입니다. 차가버섯. 자작나무거든요. 자작나무. 그럼 차가버섯이요. 땅, 땅 밑에 그, 땅 위에 그 뿌리 줄기가 다 있어요. 허허, 밑에가. 아, 엄청 큰데요, 양이가. 이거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허, 큽니다. 따볼까요? 어, 이거 끄.
아니,
어, 큽니다. 어, 요, 커요.
아니,
어, 노랗고, 이건 끔하고, 어, 제가 씁쓸합니다. 오, 저, 저, 큰 놈이다, 큰 놈. 우이, 저, 도망가, 잠깐. 그럼 좀 크죠? 잉? 커요. 와, 크다. 오, 큰 놈이다, 큰 놈. 살살 빼보세요. 오, 오. 땅에서 지금 차가를 파내고 있습니다. 오, 크다. 우와, 우와, 크다. 오, 우와, 아, 한손 못 들어요.
넘기지 마라.
우와, 큽니다. 차가, 우와, 제대로 붙었네요. 제 차가 이 굴속에. 우와, 됐네 오늘 이거 따가. 오, 이거 몇, 몇, 몇 킬로 되겠네, 몇 킬로.
음, 뭐,
우와, 저 보십시오. 굴 속에 붙어있어요. 이야, 무겁습니다.
이봐.
우와, 또, 또, 또 나와요, 또 나와. <laughs> 우와, 잘해. 거기, 거기 계속 있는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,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 있어요.
응?
여기도 있어요, 여기도.
아니면,
계속 있어요, 차가가. 여기, 여기도 있고.
예.
오, 요, 이 나무, 나무가, 이, 나무 뿌리가 이 돌 위에서 나무가 살고 있는데, 잣나무가 그 밑에가 다 차가 붙었어요. 우와, 많습니다. 이거 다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됐습니다. 제일 큰 놈 놓고요. 무게 한번 재볼까요? 오, 이 점 팔 킬로그램. 우와, 이 점 팔 킬로그램. 우와, 그동안 딴 것 중에 제일 큰데요. 이 굴 밑에서 파냈습니다. 이 굴. <laughs> 아, 어메, 가방이 엄청 무거워요. 오메, 차가 삼 킬로그램짜리 하나 넣어불고, 장나무에서 또 큰 거 몇 개 넣어불고, 우와, 무거워, 무거워요. 이제 큰일 났네, 내가 할 일이. 이리 한번 가볼까, 그래도. 송라, 송라를 좀 더 따가야 했는데, 백 그램밖에 못 하는데. 가볼까요? 가봅시다. 여기 보이시죠? 요. 요.
요거 요게 어예라고 요 찐득이거든요. 이게 사람 몸을 파, 파고 들어갑니다. 파고 들어가서 잘못하면 뇌과에 들어가서 사람 죽을 수 있어요. 이거 상당히, 상당히 위험해요. 위험한 겁니다. 어예, 진드기, 진드기, 벼룩 그런 거예요. 어, 조심해야 돼요. 버림터. 저도 아까 하나 물렸거든요. <laughs> 물려, 물린 거 아니고 딱 붙어가지고 막, 막 던져버렸어요. 어휴. 이제 곰치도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게 쥐야, 쥐. 곰치입니다. 곰치. 뒤가 솜털 털이 있죠. 이러면 곰치입니다. 이것도 오늘 따가서 또 반찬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이제 산시금치 좀 뜯어가서 오늘 저녁 때 반찬 좀 하겠습니다. 산시금치하고 두릅, 두릅하고 쑥이 또 나와요. 쑥, 쑥도 좋더라. 쑥도 또 하고요. 한 푸대도 한 푸대. 산 시금치하고 곰치하고 쑥하고 쑥. 이런 쑥이야, 쑥. 아, 쑥. 잘, 잘 펴습니다. 잘 펴가지고 맛있겠어요. 한, 한 푸대 따서 내가 갑니다. 자, 오늘, 오늘 차가버섯 좀 많이 따고요. 송라 한 백 그램 못 땄습니다. 송상을 하나 못 따고, 자작나무 버섯 못 따고요. 그렇게 해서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, 내가 갑니다. 감사합니다.